여러분들 밀크코인 역대급 호재 터졌습니다. 밀크는 많은 주목을 받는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셔야 하고요. 지금 방심하셔서 물려버리면 답 없습니다. 내 통장 잔고 싹 다 사라지는 거예요. 세력들로부터 대형 호재 소식 받아왔고요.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정신 차리고 집중해 주세요. 밀크코인 차트 보시면 상승과 하락 반복하는 거 보이시죠? 심지어 현재 다시 하락을 주는 상황입니다. 이 말은 세력들은 이미 개미털기 작전 들어갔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개미털기 끝났습니다. 오늘 밤 역대급 호재 발표될 거고 이 호재와 함께 밀크코인 엄청난 폭등 나와줄 겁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가 자는 야간에 이 소식을 발표해버릴 거예요. 발표와 함께 엄청난 폭등 나와줄 거고 세력들은 개미들이 진입하는 시간에 물량 싹 빼버리면서 자기들만 탈출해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과 함께 들어가서 세력과 같이 나와야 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조건 세력들이 나올 때 나오셔야 해요. 안 그러면 저희만 계속 물려있는 거예요. 제가 긴급하게 세력으로부터 극비 정보를 받은 상황이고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호재 발표 시간 그리고 정확한 세력들의 매수 타이밍까지 정말 간절하신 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코인장을 보자면 비트코인이 급등해준 와중에도 alt들 다 주저앉는 상황입니다. 이 말인즉슨 이제부터 alt 불장 시작이라는 말이에요. 지금까지 하락은 모두 세력들의 개미털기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밀크코인 호재 발표되는 순간 밀크코인 폭발적인 상승빔 보여줄 거예요. 이 상승빔 나올 때 여러분들 무조건 기회 잡으셔야 하고 그 기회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밀크코인 호재 뉴스 발표 시간 최고가는 얼마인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뉴스 발표 시간 알려드리는 거고 세력이 오늘 고점 어디까지 찍을까? 요걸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눌림목 매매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셨던 분들, 언제 팔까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세력 목표가에 안전 안심하게 딱 떨고 나오면은 가장 큰 수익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이니까 아직은 시간은 좀 있지만 금방 갑니다. 출근해서 일하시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볼 수 없잖아요. 문자 주시면 제가 시간과 목표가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폭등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에요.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